그래서 이거를 이런 사회를 인종차별적이다라고 공격을 한다? 서동주 씨, 지금 정신머리가 어디다가 빼놓고 사셔? 얼마나 일반적인 케이스라고 그걸 그렇게 부풀려서 얘기해. 그리고 이 신고 접수 웹사이트 Chinese for Affirmative Action 이거 개설해서 운영하는 사람이 누구냐? 신티아 초이예요. 그래서 최 씨는요, 전혀 중국스럽지 않은 완전 한국스러운 성을 쓰는 거고, 신티아는 여자 이름이니까 신티아 초이라는 그런 여성이, 그래서 야, 이거 한국계 여성 아니야? 근데 왜 Chinese for Affirmative Action이라고 해놨지? 모르겠죠. boyfriend가 뭐 중국계거나 남편이 중국계일 수 있겠죠. 남편이 중국계면 last name 바꿨을 텐데, 성을 바꿨을 텐데, 어쨌거나 좀 특이해요. 아무튼 간에 미국에서 극히 일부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서동주가 이걸 일반화해서 떠버릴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그랬다면 이걸 이러한, 이게 정말로 서동주가 떠버리는 게 팩트라면 이게 연애 가십으로 다뤄질 일이냐. 그리고 조선일보가 연애란에서 그걸 씹는 얘기로 반농 반진 삼아서 그렇게 인용할 얘기냐. 그러면 이제 조선중앙 정도가 이 짓거리를 하면 지금 일반 저쪽 애들이 만든 유튜브, 또 저쪽 애들이 떠들어 제끼는 게시판, 저쪽 애들의 페북, 저쪽 애들이 하고 있는 페북 담벼락, 여기에 가관일 거라고요. 결국 메시지 뭐냐? 미국 나빠, 한국 좋아, 중국 잘하고 있어. 자, 인류 문명을 둘러싼 어떤 질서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에도 이걸 이 정도로 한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넋이 빠져 있는 거예요. 넋이 빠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돌이켜서 보면 이제 요약을 하자면 우리 정당 정치, 우리 정치 문화는 지금 매우 비관적입니다. 정말 뭐 자유공화당까지도 이제 깨지고 미통당 지금 뭐 그, 그 부산 같은 데 보세요. 그 전부 세습 공천이야. 뒤로 물러나는 척하면서 아바타 내세우는 공천하고 있고. 그래서 실력 있는 사람들 다 잘라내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이 이제 경선이 자, 경선, 미, 미통당 경선 웃겼어요. 뭐냐면 민주당 쪽은 경선을 할 때 이 문의 전화가 민주당 지지자인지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그 검증되는 문항이 선행되고 나서 그 다음에 문의를 하는데 미통당 경선은요 앞에 이게 없어요. 그럼 민주당 지지자 입장에선 해운대 갑이다. 누구 지지하세요 후보 중에? 아, 하태경이요, 하태경이요. 그러죠. 그 해운대 갑에서 하태경이 돼버리잖아. 역선택을 역선택을 혹은 역선택이 꼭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 관점에서는 좀 괜찮은 말하는 사람은 극우 전쟁광 꼴통이고 하태경 같은 처신하면 어 개념 있는 여당 표는 하태경 안 찍고 민주당 표 찍지만 지금 그래서 미통당 경선이 개판된 거예요. 경선 아닌데 그럼 전략공천 개판된 거예요. 둘. 그 다음에 미래한국당 그 인가 그 비, 비례정당 거기도 개판돼서 드디어 한선교가 잘못됐습니다. 글까지 읽고 공병호 처음에 댕댕거리다가 도망가 버리고 난리가 났잖아요. 공병호가 나서가지고 그 저기 그 이 사람 저 사람 밀어넣은 사람들에 대한 뒷얘기 제가 엄청 아는데 얘기 안 할게요. 그거 뭐 가세연 같은 데서 잘 얘기 밝혀주니까 저까지 떠들 일은 아닌 것 같고. 공병호 도망가 버리고 한번 찍어 먹겠다고 하다가 숟가락 내팽개치고 도망가 버리고 한선교도 숟가락 내팽개치고 반성문 읽고 있고 이게 이게 뭔 꼴이냐고. 자유공화당 깨지고 이게 정당에 이제 아무 희망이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 자, 조선중앙은 저렇게 망가져 있고 그러면 이렇게 왜 망가졌냐 이거야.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을까? 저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우선 첫째, 저희가 이제 풍요롭게 되면서 육이오에 대한 경험도 잊어버리고 이 물질주의와 이기주의에 취해갖고 그때 이기주의 꼭 나쁜 이기주의는 아니죠. 사람이 자기 이익 챙겨야죠. 아니 내 집안, 내 새끼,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 잘 모시고 뭐 이런 이런 거죠. 그냥 생활, 생활의 이기주의. 나쁜 뜻이 아닙니다. 거기에 취해가지고 거기 근데 그게 뭐냐? 그게 백 퍼센트가 되면 곤란하거든요. 거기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공적 영역, 퍼블릭 도메인, 공적 영역에 대한 관심과 책임과 윤리와 참여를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남겨놓고 그 에너지를 발휘해야 된다고. 이거 안 해버린 거예요. 전부들. 관심 없는 거예요. 내가 돈 벌고 내 앞가림 잘하면 됐지. 땡. 쟤들은 기를 쓰고 거짓된 상징과 정신을 만들고 그 거짓된 상징과 정신을 만들다가 좀 안 만들어지니까 저기 그 평양, 평양에서부터 이렇게 그 오다 받아서 평양 스토리로 또 집어넣고 여기 스토리 집어넣고 해서 잡탕 비빔밥 만들고 포스트 모더니즘 집어넣고 해서 그래갖고 거기다 줄줄이 줄 세우고 학계 장악하고 교사 조직 장악하고 언론계 장악하고 법조 장악하고 난리를 피고 있는데 여기는 딱 자기 커리어, 자기 돈 이것만 본 거죠.
두 번째, 잘 살게 되니까 전쟁이나 대립 싫잖아요. 전쟁이나 평화냐. 아유, 전쟁 싫죠. 아, 그럼 잘 지내야겠네, 북이랑. 아, 그래야 되겠네. 근데 북이 좀 못 사네. 그럼 좀 퍼줘야 되겠네. 아, 그러네. 좀 퍼줘야지. 퍼주다 보면 기술도 좀 주고, 뭐 다른 것도 좀 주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친북으로 가는 거죠. 세 번째, 미중 밀월이 됐잖아요. 미국이 친중으로 기울은 거 아니에요. 그 육이오의 주범인데 중국이, 우리는 그냥 악소리도 안 하고서 그냥 중국이랑 피를 섞기 시작했잖아요. 구십 년대 초부터. 저게 아마 한중관계 외교 정상화가 구십일 년인가 그 노태우 정부 말기 때 일어났을 겁니다. 저 굉장히 잘못한 일이에요. 그때 저기 그 중화민국 타이완을 하루아침에 그 짐싸게 만들었어요. 그 한중이 어울려, 어울려서 피를 섞어버렸다고요. 중국 침투가 이제 뭐 다 들어와서 조국까지도 뭐 관계된 그런, 그런 피이에프에서 중국 공산당 쪽이 배후가 되는 투자회사가 뭐 이렇게 띡 들고 오고, 우리나라 게임업계의 최대 주주 중에 하나는 미국, 중국의 텐센트고, 우리는 조직범죄 중에 제일 짭짤하게 돈 버는 보이스피싱, 마약, 그 다음에 저기 그 인터넷 댓글 조작 이런 데는 그냥 중국계 사람들, 조, 그러니까 조선, 조선, 그러니까 한국말 하는 중국계 사람들, 여기가 아주 지배적 블락이 돼 있고, 아주 강남 테헤란로에 가서 돈 움직이는데 중국 돈이랑 관계없으면 바보, 바보 쪼다 취급당하고, 학계에도 중국 침투 들어와 있고, 언론계에도 그렇고, 여시재. 이게 이제 기본 뿌리를 보면 미국의 친중 노선이라고. 미국 친중 노선이 트럼프 등장 때까지 약 삼십 년 일관되게 나타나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 미국과 서유럽의 정신과 지성이 타락했어요. 좌파 포스트 모더니즘이 장악했다고요. 서유럽은 오히려 저기서부터 좀 빨리 풀렸는데 미국은 저게 굉장히 에, 그, 그 깊게 장악하고 있어요. 오히려. 저게 이제 뭐 진실, 거짓 그런 거 뭐하러 구별해? 그런 거 없어. 시비, 야 그거 저 틀딱스러운 사람들, 그 이상한 사람들, 그 바른생활 아저씨들이 따지는 거지. 시비 구별 그런 거 힘들어. 다 상대적인 거고 다 가치 판단 그런 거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judgmental, 그러니까 이게 비판적이고 날 세우고 판단을 하려 들고 이런 태도를 judgmental이라 그러는데, judgmental이라는 형용사는 굉장히 나쁜 뜻을 가져요. 그래서 I'm not being judgmental 그러면 내가 지금 시비 걸어서 뭐 시시콜콜하게 다 따지자는 건 아니지만 할 때 I'm not being judgmental 이러고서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이 judgmental 하지 않으면 뭘 하냐고. 가치 판단을 하고 시비를 따지고 뭐 저기 뭐야 선악을 따지고 진실 거짓을 따지는 거에 인간의 다른 중요한 비즈니스가 뭐가 있냐고요.
이, 이 지경까지 망가져 있는 거예요. 저기서 그 judgmental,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따지는 것 자체를 죄악시 만드는 하는 그 judgmental이라는 단어의 어감과 사용 방식을 보면서 야, 미국 진짜 맛 같구나. 저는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다섯 번째, 중동 이슬람 석유 폐악질 때문에 선악 시비 가치 판단이 이제 웃기는 짓이 되는 거예요. 아, 칠십이 년도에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 그룹이 뮌헨 올림픽 가서 선수 잡아 죽였는데, 아, 쟤들 얼마나 참 의로운 애들이야. 얼마나 이스라엘과 미국에 당했으면 저렇게까지 하게, 극단적으로 하겠어. 그러니까 우리 준국가 대접해주자. 요새를 이천일 년으로 치면요, 알카에다가 그 저걸 때려버렸는데, 월드트레이드 센터를 때려버렸는데, 뉴욕 나인원원 구일일 사태를 일으켰는데, 야, 쟤들 얼마나 참 정의로워. 얼마나 속이, 속이 끓고 불의한 일을 당했으면 저러겠어. 알카에다를 이제 준국가 대접해주자. 이거랑 똑같은 거죠, 일종의. 물론 알카에다는 그렇게는 안 됐지만. 이게 무슨 얘기냐. 석유를 받들어 모시고 살아야 되니까 중동 이슬람 석유 패권을 그냥 그 폐악질을 그냥 다 그 밑에서 깨구락지가 돼서 그걸 섬긴 거예요. 이러면 참 웃기는 거죠. 인간의 판단력이, 인생 자체가 코미디가 되는 거죠. 인생의 석유고 석유로 치환돼 버리는 거죠. 그런 세상을 우리가 한 오십 년 살았단 말이에요. 이런 게 다 한국에 다 작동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한국을 참 이렇게 웃기는 짜장면 같은 나라로 만든, 그런 사회로 만든, 한국을 이렇게 망가뜨린 이 다섯 가지 이유 중에 네 가지가 지금 급속하게 소멸해 가고 있습니다. 서동주 씨, 소멸해 가고 있어요. 거기 가서 함부로 얼씬대면서 줄 서서 뜰라 그러지 마세요. 어떻게 그렇게 무서운 얘기를. 그러려면 사례를 모아서 그게 일반화되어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저기 뭐야 저기 미국 변호사인지 뭔지 한다면, 개업 변호사인지 아닌지, 개업을 안 하니까 저런 거짓말을 하겠지. 이거 이거 영역 당신 이거 저기 그 오센에서 한 거 영역해서 트위터에 한번 띄워줄까? 당신 미국명 해갖고 당신 박살나는 수 있어. 겁대가리들이 없어요, 사람들이. 이 네 가지, 이 다섯 가지 요인 중에 네 가지가 지금 소멸해 가고 있단 말이죠. 중국이 일단 기세등등하던 게 완전히 침몰 이제 국면으로 들어간 거고, 이에 따라서 분단 구조도 붕괴 국면으로 들어간 거고, 미국 서유럽에서는 이제 좌파 포스트 모더니즘 아직 교수사회 또 빅미디어 땡땡거리고 있지만 자유보수 물결이 근본적으로 그걸 뒤, 뒤집어 엎기 시작하고 있고, 세계 석유 안보 질서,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석유 안보 질서가 들어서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발작한다고 지금 석유가가 이십 달러까지 이제 하락해버렸고, 그 정도로 석유 안보 질서가 들어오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요인이 두 개가 더 붙어요. 저희가 스마트폰 개인 소통이 나와 있고요. 따라서 쟤들이 지상파 아무리 장악하고 종편 장악하고 조중, 조선중앙이 저짓해도 진실을 막을 도리가 없는 거예요. 플러스 박 대통령이 감옥 안에서 수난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긴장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결국은 굉장히 낙관적인 구조예요. 이게 구조는. 그럼 뭐만 하면 되는 거냐. 아까 우리 문화만 바꾸면 되네. 물질주의, 이기주의에 찌들어서 공적 영역에 대한 관심, 책임, 윤리, 참여가 이때 취약했던 것을 그동안 삼 년 동안 토요일 날마다 이 태극기 흔들고 넘어서서 지역사회에서 움직이는 그런 자유시민 네트워크 문화 만들어내면 이 게임 끝난다. 이거예요, 이제. 자, 그런 의미에서 중국 코로나 이후 어, 세계는 완전히 바뀌고요. 한국도 완전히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지난주 말에 그 목요일인가에 저희가 백만 시민, 헌법수호 백만 시민단이라고 만들기 시작을 했죠. 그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헌법을 납치를 해서 국가를 납치해서 나치국가 나치 헌법으로 가는 문호를 열겠다는 거 아니에요? 불과 백만 명만 서명하면 헌법 발의를 할 수 있는. 음, 뭐 전교조, 민노총 이런 데 손잡고서 나서면 백만 명 서명 전국에서 특정 지역 중심이든 뭐 혹은 특정 직종 중심이든 뭐 그냥 하겠죠. 그러면 이제 공산주의, 사실상 공산주의, 뭐 토지 공개념, 사회, 사회주의, 그 다음에 한미동맹을 파괴하는 영구중립, 뭐 이런 헌법 뭐 가능하겠죠. 지방분권에서 국가, 중앙국가 완전히 해체해서 대한민국 전체를 북한과 베, 평양과 베이징의 먹잇감으로 내주는 이런 헌법 가능하겠죠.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럼 우리, 우리도 그, 그 상황을 대항을 하려면 우리가 백만 명 정도 모여야겠다. 그래서 이제 헌법소 백만 시민단을 만드는 거를 저희 자유본, 이제 공명선거지원단은 한시 조직이니까 그 모태인 자유본이죠. 마인드 삼백, 그 다음에 중도에서 이쪽으로 조인한 미래행동대한, 미래대한행동, 미래대한행동, 이선본, 자유공화당, 전국기독교연합, 플러스 이제 헌법 문제에 관해서는 정교모, 헌법 납치 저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직후에 자유공화당이 이제 내홍을 겪으면서 빠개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른 단체들의 만장일치 결정에 의해서 어, 자유공화당을 백만 시민의 주주들 단체로부터 해촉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예, 당 내부 구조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한 다른 뭐 다른 그 평가나 이런 거는 어, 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거 그러나 어, 그게 그 저기 뭐야 그 자유공화당 어, 후보가 됐든 혹은 무소속 후보가 됐든 대항마가 필요한 지역, 어, 종로구라든지 서울 종로구, 서울 동작을, 또 부산 사상, 부산 해운대가 하태경, 그다음에 뭐 공주 정진석도 반성 안 하면 날려야죠. 뭐 이번에 그 헌법 납치에 같이 서명한 한 열 명, 뭐 그다음에 이래저래 해서 한 열대 명 정도 대항마가 필요한 지역에 대해서 그 대항마 지원은 자유본 차원에서는 계속됩니다. 이 그래서 이게 이제 삼월 이십칠일 오픈 예정인데요. 백맨 케이알 문자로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먼저라도 어, 문자 가입 때는 이제 회비 납부 설정을 못 하시니까 문자 가입 먼저 해주시면 나중에 이제 사이트 열리면은 회비 납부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제 오늘 드릴 말씀 거의 많이 드렸고요. 이제 그 샌드위치 패널 이거죠. 이거 요새 지금 한 수도권에 칠백 개 나가 있는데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그 반응이. 이제 그 사전투표에 대해서 두 개죠. 어, 그 구멍숭숭 사전투표, 선거일의 투표에서 표도둑질 막아내자. 그다음에 부재자가 아니라면 사전투표 노. 그래서 사전투표에 대한 캠페인이 하나 있고요. 사전투표 부정방지의 캠페인이고요. 그 다음에 헌법 납치에 대한 캠페인이 뒷면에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희가 고생하죠. 왜냐하면 이거 발주 나간 다음에 헌법 문제가 터져갖고 저희가 그 뭐죠? 저기 뭐야 스티커로 인쇄해서 일일이 손으로 붙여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스티커 크니까. 이게 이제 그 헌법 납치 음모 결사반대, 대한민국의 장난이냐? 백만 명이 서명하면 사회주의 헌법 국민투표 간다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게 이제 한 면. 다른 한 면이 입한국의 개헌 타령이냐? 헌법 납치 노, 현행 헌법 사수하자. 그래서 이게 참 그 뭐라 그럴까요? 한, 한 사람이 개인으로서 자기 온 몸을 사용해서 어 이제 그 일종의 이제 저항에 나서는 그런 케이스가 되죠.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공일공 삼삼삼공 일일사이고요. 개인 단위에서 주문하면 이제 만 원에 이제 저희가 두 세트, 그러니까 네 피스를 보내드립니다. 끈까지 다 해서 끈 한 세트에 끈 네 개씩이니까 여덟 개, 끈 여덟 개까지 해서 보내드리고요.
세 벌 이상 주문하실 때는 벌당 이천오백 원 받거든요. 사실 저희가 아까 그 만 원도 그래요. 물류비 한 오천 원 하고 벌당 이천오백 원 받은 거예요. 벌당 이천오백 원에 한 세트에 이천오백 원에 물류비 따로 한 오천 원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단체 같은데 한 이십 벌 주문하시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럼 저희가 십만 오천 원 정도 받습니다. 이십 벌? 그러지. 이십, 아, 오만 오천 원. 이십 벌이라 그래봐야 그렇죠. 오만 오천 원. 자, 그래서 어떻게들 이걸 이렇게 메고 다니시는데 무지하게 효과가 좋아요. 특히 시장통, 그 다음에 지하철 그 차량 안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 그 다음에 건널목에 그 길 가운데에 이렇게 사람 서서 대기할 수 있는 경우 있잖아요. 건널목에 그 가운데 그 아일랜드 섬, 거기서 이제 서 계시거나 뭐 이렇게 해서 하루에 많이 노출 일으키시는 분은 하루에 삼천 노출 일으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만약에 떠다닌다. 그럼 삼천 노출하면 만약에 십만 개가 떠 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만 개만 떠 있어도요, 삼천만 명한테 노출되는 거예요. 이거 눈에 확확 띄니까. 자, 그래서 이것도 좋은 점이 반영구적이죠. 이슈가 바뀌면 스티커나 저, 저기 뭐야, 그 종이로 인쇄해서 덧대서 이제 그 저기 붙이고 다니면 되고요. 또 이렇게 말아지기니까 어, 쇼핑백 같은 데 넣고 다니시다가 또 펴서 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말아놓고 이럴 수 있습니다. 개인의 실존적 무게를 담은 그런 개인의 저항 무기입니다. 미국의 개인의 저항 무기는 수정헌법 이 조에 의해서 총이죠. 땅! 그래서 미국이 이 헌, 이 그 총, 총기 무장을 못 말리죠. 자, 한국인의 개인의 저항 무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거, 다른 하나는 스마트폰. 두 개 있으면은 한국은 정리됩니다. 그래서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그 공명선거지원단 어, 좀 열심히 하실 분들은 얼른 얼른 가입하셔서 연락 주십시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가입은 이공이공 코리아 닷컴, 문자 신청은 공일공 삼삼삼공 일일사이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중국이 이제 폭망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이 없어지는 세상, 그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없는 세상, 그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갈 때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안에는 당연히 한반도 자유통일이 포함되는 거죠. 북한 지역의 자유조선의 등장, 그다음에 그 자유코리아 국가연합, Free Korea Confederation의 등장, 이건 당연히 그 중간에 끼어 있는 단계고, 궁극적으로는 중국 십사억 중국인이 해방되는 그런 게임까지 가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 과정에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역할을 우리가 해내려면 여러 가지 변화가 있어야 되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변화는 뭐냐?
선거구별로 백 명, 이백 명, 오백 명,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사천 명 모이는 겁니다. 선거구별 평균 사천 명 모이면 백만 시민이고요. 백 명이 모이면은 국회의원이 무릎을 꿇습니다. 왜냐? 저희가 이권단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